오늘 시편 138편 말씀을 봅니다. 저희가 성전 올라오는 노래가 마무리되고 나서 이제 시편 138편 말씀서부터 또 144편까지는 다윗의 시만을 이렇게 다 모아놓은 그러한 시입니다. 또한 145편서부터 150편까지는 할렐루야 시편이라 그래서 시편을 시작할 때 무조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로다 이렇게 시작하는 시편이 바로 이렇게 할렐루야 시편이 이제 145편에 나오죠. 크게 보면 뭐 두 개의 어떠한 구분으로 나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138편은 다윗의 시인데 오늘 시편 138편에서 다윗이 노래하는 그러한 것, 왜 다윗이 하나님께 오늘 1절 말씀 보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라고 이 다윗이 고백하며 노래하고 있는지 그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가 지금 찬양하는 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는 전심으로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게 되어집니다. 전심으로. 그가 그 주변에 있었던 많은 신들, 주변에 많은 신들이 있었다 할지라도 다윗이 찬송할 분은 오직 한 분이시라는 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그 예배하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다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그 다윗이 찬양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한다라는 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어떤 무엇인가를 얻고 무엇인가를 그 주변에 경험하고 아니면 뭐 기적을 경험하였다 해갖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만으로 하나님이 나의 삶에서 항상 인자하셨고 또한 성실하셨고 그뿐만 아니라 나의 삶에서뿐만 아니라 말씀 속에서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서 인자하시고 성실하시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이들도 그렇죠. 아이들이 만약 부모님에 대하여서 부모님이 하는 일만으로 감사한다 그러면 저희 딸도 저한테 이렇게 많이 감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좋은 거, 맛있는 거 사줄 때에만 아니면 좋은 거 선물할 때에만 좋아한다면 어떻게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저희 딸들이나 아니면 그 뭐 여러 사람들 관계 속에서 그 좋아하는 이유들을, 서로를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그렇죠. 그 사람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냥 있으면 그냥 즐겁습니다. 즐겁습니다.
다윗이 바로 고백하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항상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인자하심도 충성스러움이고 성실하심도 이 충성스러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 말씀에 충실하십니다. 그 뒤에 말씀도 보면 이렇습니다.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항상 성실하시고 인자하셨죠. 그의 말씀과 그의 인격은 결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항상 그분은 당신의 말씀에 따라서 행하셨던 분입니다. 근데 이 말씀, 우리 후반절 말씀을 보게 되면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이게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이 주의 이름보다 더 중요하거나 더 높다라는 그러한 이름입니까? 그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주의 이름 위에 높게, 이게 보다라는 의미가 이게 무엇 무엇 위에 무엇 무엇을 따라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알이라는 그러한 히브리어인데, 이게 주의 말씀을 항상 행하실 때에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따라서 그 일을 행하시냐면 주의 모든 이름을 따라서, 주의 모든 이름 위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 위에 너무나도 충성스러우세요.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계명의 우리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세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라고 말씀하여 주시죠. 우리 찬송가 뒤에 보면 우리 십계명이 나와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세 번째 계명으로 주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가 당신의 이름에 대하여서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시고 굉장히 거룩하게 여기십니다. 사람들에게도 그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당신의 이름을 따라서 주의 말씀을 행하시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는 그러한 방식이며 또한 당신이 그 이름에 따라서 행하시는 그러한 이유입니다. 우리 시편 23편 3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따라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명예가 우리의 이름이 수치스럽게 되기를 싫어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수치스럽게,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거나 하나님의 이름이 그 멸시를 받는 것들을 향하여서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지, 만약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 주의 모든 이름을 따라서 주의 말씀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은 항상 인자하시며 성실하신 줄 믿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또한 당신의 이름을 따라서 당신의 그러한 그 이름의 그러한 중요함 때문에 우리의 간구하는 날에 또한 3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응답하십니다. 당신의 이름을 따라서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우리의 기도도 당신의 이름에 따라서 또한 응답하여 주시는 것이죠. 또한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하고 또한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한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의 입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또한 여호와의 영광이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시죠. 하나님이 또한 이것을 위하여서 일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던 그러한 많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 앞에 돌아왔고, 또한 그러한 자들 아래는 또한 많은 왕들도 있고 권력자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한 당신의 그러한 이름을 위하여서 마지막 때 영광으로 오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또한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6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전지하신 하나님. 또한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그 품성에 따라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이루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다윗이 이렇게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가지고 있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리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죠. 주의 손을 펴셔서 내 원수들의 모든 분노를 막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오른손으로 그 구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그 다윗의 하나님임을, 이러한 하나님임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환난 중에서라도 원수들의 분노 속에서라도 다윗은 평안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다윗은 이 원수들 가운데 항상 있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그러한 목숨이 항상 경각에 달리게 만들었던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사울이겠죠. 사울. 저는 그 사무엘상 말씀을 볼 때 다윗의 그러한 삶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그로 하여금 용기 있게 다니게 했던 그 사건이 사무엘상 23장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의 그 태도가 바뀝니다. 23장의 그 사건을 중심으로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는 그 하나님. 우리 사무엘상 우리 23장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사무엘상 우리 23장 우리 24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에게 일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옵니다. 셀라 하맛 느곳의 그 하나님인데, 이 사무엘상 우리 23장이 어떠한 일이냐 하면 다윗이 그 3,000명의 그러한 군사들이 그 군사들을 가지고 사울이 항상 다윗을 쫓아다니죠. 근데 다윗이 그 3,000명의 사람들이 쫓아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 거의 10년이 넘는 동안 잡히지 않는 그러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안 잡히냐 하면 다윗이 도망다니는 동네가 바로 자신의 홈그라운드였기 때문입니다. 이 유대광야에서 다녔기 때문이에요. 유대광야는 어디입니까? 다윗의 동네죠. 다윗이 유다 지파다 보니까 그 유대 광야를 굉장히 잘 알고 그 지형을 잘 알고 그러다 보니까 사울의 군사가 와도 그 지역이 어디 가서 숨으면 어디로 다 도망가면 어디로 다 가면 사울이 쫓아오지 않겠다라는 것을 잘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광야로 다 다니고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다윗을 숨겨주었어요. 가족이다 보니까. 그런데 이렇게 다윗을 숨겨주었던 그러한 이 유다 사람들이 변하게 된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사무엘상 22장 말씀을 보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죠. 22장 말씀을 보게 되면 사울이 놉에 가서 제사장 85명을 한꺼번에 그냥 죽이는 그러한 사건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되니까 어떡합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빨리 잡아 주어야 되겠다. 유다 사람들도 그러한 마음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이 그때 어디 숨었었냐면 23장 말씀을 보면 십광야 수풀 쪽에 숨었습니다. 십광야. 근데 이 십광야는 아마 다윗하고 그렇게 관련이 없었는지 다윗이 이렇게 십광야 수풀에 숨었다라고 하자 이 십광야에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이 사울에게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래갖고 사울에게 다윗이 여기 숨었어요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가졌던 두 가지의 그러한 이점이 장점을 잃어버리게 되죠. 이 십광야 사람들은 다윗보다 어떻게 합니까? 그 지역을 더 잘 알아요. 더 잘 알아요. 더 잘 알아요. 그리고 또 뭡니까? 다윗을 숨겨줘야 될 그 십광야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을 이제 밀고 가는 사람들이 돼버리죠. 그래서 24절 이후에 보게 되면 다윗이 막 도망가는 게 어디냐면 마온광야, 아라바 그쪽으로 다 막 가는데 이 십사람들이 그 사울에게 알려주고 나서 사울과 함께 군사와 함께 막 다닙니다. 그래서 막 이것저것으로 가다 보니까 그 다윗이 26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무엇이라고 나오냐면 23장 24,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이제 막 잡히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외통수입니다. 외통수. 이렇게 막 잡혀갖고 완전히 둘러싸여갖고 잡히려고 할 때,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23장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놀랍지 않습니까? 십사람들이 전령이 돼서 사울에게 갔었는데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시는 겁니까? 블레셋이 침략했다라는 전령을 사울에게 보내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령을 보내시죠. 그래서 구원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러한 고백이 무엇이냐 하면 28절 말씀에 보면 그 만났던 그 장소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맛느곳이라 칭하니라. 분리하는 바위라는 의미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갔지만 하나님이 그 모든 환난으로부터 분리시켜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사실은 알게 된 것이죠. 이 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윗이 이제 사울 옷자락도 베러 다닙니다. 24장 말씀을 보게 되면 완전히 완전히 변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이 바로 그것이죠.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우리 시편 138편 7절 말씀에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기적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 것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시편 138편의 다윗의 고백이죠. 그 하나님은 8절 말씀에 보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기서 보상해 주시리라는 이 보상한다는 의미는 완벽하게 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완벽하게 하세요. 우리는 조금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조금 연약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그 나머지 것을 누가 다 채워주실까요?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보상해 주십니다. 완벽하게 해주십니다. 사실은 이게 더 큰 은혜죠. 우리가 이만큼 비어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 이게 채워져 있어요. 어느 순간. 그럼 이거 누가 하신 거죠? 하나님이 하신 거죠. 이게 사실은 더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 하나님을 도저히 부인할 수가 없는 게 바로 다윗의 고백이죠. 나의 이만한 구멍을 하나님이 다 메꿔주시는 분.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그래서 다윗은 오늘도 하나님께 그의 모든 것들을 다 맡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조금 부족한 것이 보일 수 있습니다. 하다 보면 이것이 좀 부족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무리 열심히 준비했어도 시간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연약하게 보일 때도 있죠. 그러나 그러할 때마다 가져야 될 우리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의 모든 것들, 그 부족한 부분까지도 완벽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보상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안에서 오늘 하루도 또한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